자, 20, 30대 남성들 원하는 건 정말 대단한 게 아니었어요. 정말 순진할 정도로 너무 별것 아닌 걸 요구했는데 그게 안 됐다는 거. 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졌습니다. 참패했어요. 완전히 깨졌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민주당 패배의 원인을 여러 가지 방향에서 분석하고 있는데요. 그런저런 분석 다 필요 없이 그냥 민주당이 못했습니다. 이낙연 때문이고 그 지도부 때문이에요. 엄중하게 바라만 보다가 박살난 겁니다. 제가 그동안에는 민주당에 대한 비판을 좀 자제했었죠. 자, 이렇게 선거에 지고 나서 당분간 선거가 없잖아요. 자, 이제는 국민의힘 비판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 타이밍은 국민의힘을 비판하는 것보다 민주당 내의 적폐 세력들을 비판하는 것이 훨씬 더 건설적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분간 민주당 비판, 민주당에 없어져야 되는 인간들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뮤니티에서 나 문재인 지지자인데 하면서 비판적 논조를 쓰면 욕먹어요. 왜냐면 가면은 쓴 사람들이 많거든. 그런데 제가 비판하면 저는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저는 문재인 정부를 정말 지지하는 사람이고 국민의힘이 권력을 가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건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제가 민주당을 비판하는 것은 가면을 쓰고 우리 진영에게 상처를 주려는 그런 세력이 아니다라는 걸 다 아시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민주당에서 수박들 찾아내고 비판하겠습니다. 정신 못 차리면 대선도 날아가는 거예요. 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부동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요. 오세훈, 박형준 이런 후보들을 내놓고도 이겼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건 누가 나왔어도 이겼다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땐 정말 최악의 후보들이었어요. 그러나 됐어요. 언론이 문제였다. 맞아요. 언론이 문제였고 포탈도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뭐였습니까? 민주당이죠. 180석 줬잖아요. 180석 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언론개혁 안 하고 검찰개혁 제대로 안 하고 사법개혁 제대로 안 하고 줬는데 안 해놓고 뭘 언론 탓을 하면 포탈 탓을 합니까? 민주당 탓을 해야죠. 국민들이 줬잖아. 그래, 탓하지 말라고. 이제 야당 탓하고 뭐 탓하고 탓하지 말라고 180석 만들어 줬는데 언론 탓을 또 한다고? 그럼 나가 죽어야 돼요. 180석 들고 아무것도 못한다면 뭐 할 거야? 나 무능합니다 라고 자랑하는 겁니다. 민주당은 그 무엇도 탓해서는 안 돼. 그냥 니들을 탓하는 수밖에는 없어.
국민들은 그런 거 다 깨면서 앞으로 앞으로 나가라고 180석을 준 겁니다. 자, 20대, 30대 남성들의 이탈이 어마무시했어. 딱 이거 이야기하면 심플해져요. 저번 총선 때 20, 30대 남자들 이렇게 압도적으로 국민의힘을 지지했나요? 20대가 보수화된다고? 개소리입니다. 저는 20대, 30대 남자들에게 진심으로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40대인 저 같은 사람은 때려 죽어도 국민의힘을 찍을 수가 없어요. 저 같은 40대만 있으면 민주당이 변하겠습니까? 안 변해요. 그래도 저는 국민의힘은 못 찍어요. 40대들이 대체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40대들이 민주당의 전통적 지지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40대인 우리는요, 김대중 대통령을 직접 뽑았고 노무현 대통령을 직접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명박 정권이 들어오면서 노무현 대통령을 잃는 경험까지도 했어요. 박근혜가 대통령이 되고 나라가 박살나는 꼴을 봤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까지 왔는데 다시 이명박근혜 시절로 돌아갈 수 없다. 죽었다 깨어나도 여기다 못 찍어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왜 20, 30대 남성들은 압도적으로 국민의힘을 지지했을까요? 오세훈을 지지했을까요? 부산에서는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20대의 보수화라고 일반화시키지 마십시오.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제가 앞으로 이 이슈를 좀 강하게 다룰 생각이에요. 40대들이 20대를 공격합니다. 투기 못 잡았다고 투기꾼을 뽑아준다고? 도둑놈 못 잡는다고 도둑을 뽑아줄 거냐? 뭐 이런 논리를 펴기도 해요. 제가 자주 가는 보배드림이라는 커뮤니티는 선한 영향력, 이게 가장 멋진 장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커뮤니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종종 올라오는 글이 20대들에 대한 비판이에요. 거기다가 박영선은 역사적인 경험치가 낮다, 이런 얘기를 했죠. 20, 30대 남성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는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40대들은 지금의 20대들을 절대로 비난하거나 비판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니들이 이명박근혜 때 인생 조지는 걸 봤어야지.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전형적인 꼰대입니다. 니들도 한번 경험해봐라. 우리 40대 아버지 세대들이 보릿고개를 겪어보지 못한 놈들이 이제 배부른 소리하고 있다. 보릿고개를 겪어봤어야 되는데 이거랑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시대가 달라졌고 상황이 달라졌어요. 지금의 20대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20대들은 정말 잘했습니다. 민주주의를 잘 활용했어요. 투표권을 잘 활용했습니다. 이제 20, 30대 남성들은 정치권 중앙에 쑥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이 투표를 전략적으로 잘 했기 때문이에요. 이제 민주당도 국민의힘도 20, 30대 남성의 표심을 신경 쓰게 됐습니다. 자, 20, 30대 남성들 원하는 건 정말 대단한 게 아니었어요. 정말 순진할 정도로 너무 별것 아닌 걸 요구했는데 그게 안 됐다는 거. 바로 공정입니다. 공정. 20대 남성들이요, 대단한 걸 요구하지 않아요. 그냥 공정하게만 해달라라는 겁니다. 이거 이외에는 아무것도 바란 적이 없어. 그런데도 20대 남성들을 비난할 수 있나요? 비난하면 안 됩니다. 지금 20대 남성들이 처해 있는 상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20, 30대 남성들이 처해 있는 상황이 힘들어요. 그럼 또 40대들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는 20대 때 IMF를 겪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제가 95학번이니까 97년도에 IMF가 왔잖아요. 그때 엄청 힘들었죠. 뭐 망해 나가는 게 일상 다반사였으니까요. 나라가 망했는데 뭐 오죽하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지금의 20대가 더 짠해요. 그때도 힘들었지만 지금도 힘듭니다. 그리고 지금의 40대가 20대들을 비난해서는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20대일 때요, 우리 윗세대들이 20대 개새끼론을 들고 나왔던 첫 번째 세대가 바로 우리예요. 투표율이 가장 낮았던 세대입니다. 우리가 20대 때 20대들 정치에 관심 없고 투표하지 않는다. 자, 20대들은 원래 정치에 관심 없고 투표 안 하는 게 맞아요. 왜냐? 놀아야지. 바쁘잖아요. 에너지를 분출하면서 살아야죠. 그런데 지금의 20, 30대들은 투표율이 높았어요. 왜 그렇겠습니까? 답답하니까. 답답하니까 선거로 내 한 표로 보여준 거예요. 그만큼 더 절박하다는 겁니다. 지금의 40대들은 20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지금의 20, 30대 남성들은 원하는 게 매우 순진하고 단순하다. 공정함. 이거 외에는 없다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 20대들 지지했었습니다. 그런데 과정은 공정하게 라고 외쳐줬기 때문에 믿고 찍어줬는데 공정한 과정이 사라졌다라고 느끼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첫 번째가 페미 문제입니다. 이거 제대로 걷어내지 않으면 절대로 대권도 쉽지 않아요. 20, 30대 남성들 더 더 우클릭하게 될 겁니다. 여경, 여자 소방관, 여기에 왜 따로따로 뽑죠? 여자 경찰 뽑는데 신체검사, 초등학교 남자 6학년도 통과할 수 있는 검사를 하면 됩니다. 그 정도 체력만 있으면 신체검사 통과할 수 있다고 해요.
이게 뭡니까? 세상에 여경 따로 있고 남경 따로 있는 게 어디 있나요? 우리가 필요한 건 경찰이지 여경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여자 경찰의 할당량을 늘리겠다. 민주당에서 이걸 왜 못 막습니까? 여자 소방관 마찬가지로 현장에 있나요? 소방관 불 끄고 인명 살릴 때 여자 소방관은 뭐 하나요? 다들 내근하잖아요. 이들은 국가의 치안과 안전을 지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안정적인 직장을 특혜를 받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 왜 바로 잡지 못하는 겁니까? 바로 잡아줘야 될 거 아닙니까? 상식적이지 않잖아요. 공정하지 않잖아요. 남자들에게 특혜를 달라 얘기한 거 본 적 있으세요? 아니에요. 그냥 공정하게만 해달라고 요구하는데 그걸 안 들어줘. 그리고 여자들에게 더 특혜를 늘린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임기 4년 차에 접어들었는데 심하면 심해졌지 좋아진 게 없다라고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제일 기가 막혔던 이 선거운동, 써니 언니는 참지 않기. 장난합니까? 이거 페미들이 쓰는 말이잖아요. 여초에서 쓰는 말이잖아요. 메갈 워마드에서 쓰는 말이잖아요. 참지 않노 일베 말이랑 똑같은 건데 이걸 선거로 쓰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예요. 뭐가 뭔지도 모르는 겁니다. 민주당 내에 박영선 캠프에 페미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뭐가 문제인지도 몰라. 그러니까 20대 30대 남자들은 민주당을 지지할 수가 없는 겁니다. 민주당은 20, 30대 남성들에게는 적과 마찬가지라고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국민의힘을 찍습니다. 40대인 우리는 아무리 그래도 국민의힘을 찍을 수는 없지만 20대, 30대는 그렇지가 않아요. 내 이익에 반하는데 내가 왜 국민의힘을 못 찍어? 난 찍을 수 있어. 이렇게 행동하는 세대가 지금의 20대, 30대예요. 저는 진짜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칭찬하고 싶어요. 민주주의는 그런 겁니다. 민주주의를 잘 활용했어요. 잘했습니다. 진심입니다. 자, 20대 남자 여자 떠나서 20, 30대 또 지지율이 많이 이탈한 것, 인국공 사태 기억나시죠? 자, 인국공 사태를 잘 들여다보면 언론이 뭔가 부채질하고 오바질한 것도 존재합니다. 있어요. 국민의힘이 이걸 가지고 잘 활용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억울합니까? 인국공 사태가 너무 과장되게 부풀려진 거 억울합니까? 언론이 하루 이틀 그랬어요? 국민의힘이 하루 이틀 그랬나요?
그러면 언론개혁하고 했어야지. 180석 들고 맨날 처맞기만 하고 언론 탓하고 국민의 짐 탓하고 꼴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써니 언니는 참지 않기, 이거 가지고 아무렇지도 않게 선거에 활용하는 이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민주당이라면 20, 30대 남성들은 절대 민주당 찍지 않아요. 진심으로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20, 30대 남성들에게 진심으로 고맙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20, 30대가 이렇게 전략적으로 투표하지 않았다면 민주당 정신 못 차렸을 거예요. 예전에 안철수와 박지원이 민주당 내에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전라도로 갑니다. 자, 전라도 사람들이 국민의당, 그 당시에 안철수 박지원 당을 몰표를 줘요. 왜 그랬을까요? 민주당이 전라도 사람들 신경 안 썼거든요. 잡아놓은 물고기라고 생각하고 소홀히 했거든요. 전라도 사람들은 투표로 보여줬습니다. 안철수가 좋아서? 국민의당이 좋아서? 아니요. 민주당 정신 차리라고 표로 보여줬어요. 지금 20, 30대 남성들 국민의힘을 찍어줬습니다. 이 사람들 중에 전부가 일베나 국민의힘 지지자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보여준 겁니다. 이들은 언제든지 내 입맛에 맞지 않으면, 나를 챙겨주지 않으면 상대방을 찍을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걸 보여준 거예요. 민주당에게는 40대들은 바보들이거든요. 쟤네들은 아무리 그래도 국민의 집은 못 찍어. 맞아요. 못 찍어요. 도저히 그건 안 돼요. 그래서 지금의 40대들만 있으면 민주당이 달라질 수 없습니다. 그걸 20, 30대가 해준 거예요. 그래서 고맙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20, 30대 남성들은 많은 걸 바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군대 가라면 갔고 손해보라면 봤어요. 그런데 불공정은 더 심해지고 있다라는 것. 자, 심해지고 있는 건 아닌데 언론이 부추기는 거야 라고 억울해 한다면 언론개혁을 하라고요. 그런 것도 안 하면서 탓하지 말라고요. 180석을 줬으면 하라고. 자, 이번 선거 참패로 분명히 민주당 내에서 우클릭하는 놈들이 있을 겁니다. 그 놈이 범인입니다. 제가 이제 민주당 비판 제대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페미들 비판도 제대로 해드릴게요. 20, 30대 남성들에게 진심으로 고맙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하고 싶습니다. 민주당이 정신 차리는 계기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20, 30대 남성들은 투표로서 정치인들의 관심을 얻어내는 성공했어요. 우리 40대, 나 같은 40대가 20대 때 하지 못했던 걸 여러분들은 해낸 겁니다. 민주주의의 맛을 보게 될 거예요. 이제 정치인들이 여러분의 눈치를 살살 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책을 내줄 거예요.
민주주의 한가운데 들어오신 20대, 30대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